우리 여긴가 본데? 여보? 우리 동양고속 맞아? 응.
내가 볼게.
가자, 들어가자.
버스 타고 2시간. 가자.
가자. 어떻게 가?
가자.
택시 타고 갈 거 아니야?
택시? 택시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 타야 돼?
어, 여긴가 본데?
여기야.
근데 생각보다 버스 많아.
그래?
어. 뭔가 하나 봐.
뭔가 하나 봐.
지하도로 내려가 볼까?
여름에는 시원해요. 여기 여름에는 시원하다고 써있어. 여기 약간 잠실 지하상가 같아. 근데 좀 더 층고가 낮은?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길 알고 있어?
그럼! 알고 가는 거야.
알고 가는 거야? 여기로 쭉 가야 돼?
일로 쭉 가야 돼. 아직 여기 정도밖에 안 왔어. 우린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
아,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왜 이렇게 깨끗해?
이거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한번 찍어줄까? 뭐야? 우리 근데 여기 있는 것 같아, 여기. 우리 과거존 지나왔어. 과거존. 현재존. 우리 여기에서 이렇게 갈 거거든, 여기. <laughs> 성심당 맨날 빠지지 않는다고, 지도에.
저거는 빠질 수가 없지.
빠질 수가 없지. 우리가 지나온 게 구지하상가고 지금 가고 있는 게 신지하상가니까 지하로 연결을 해놓고 이렇게 시원하게 만들어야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좋을 거 아니야.
응, 응, 맞아.
그래서 그거 연결을 해놓은 게 여기인 것 같다.
어,
와, 지금 대전중앙역 맞지?
응.
여기에 도착을 했는데 원래 바로 성심당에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laughs> 도저히 갈 수가 없어서 줄이 거의 한 2블럭 정도 있는 것 같아.
일요일이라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근데 이게 여기에서 어떻게 가고 있는지 보자. 아, 오빠 이게 끝이 아니었어. 여기 안으로 들어가.
아, 안에서 한번 꺾이네, 줄이?
와, 이거 뭐야? 여기에서 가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서 여기 앞에까지 서 있는 게 맞아, 이게? 여기가 이제 본점인데 뭐야?
양쪽에 줄이 있는데? 아니야?
여기에서 건너가나 봐.
아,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가는 거야.
이건 안 된다.
이거는
진짜 한 2시간 기다려야 되겠는데.
와, 이거 일단 지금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저희 그 돈가스 먹으려고 딴 데 가고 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봐.
그러니까 너무 쉽게 생각했다. 완전 오픈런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여기 갈 거예요. 별달 카페.
별달 돈가스?
여기 돈가스 갈 거고, 가서 뭐 먹을지 정하자.
응. 가자.
뭐야? 아, 열렸다, 열렸어. 아, 너무 소름 돋을 뻔했어. 일단 왔어요. 별달 돈까스. 어어.
안녕하세요. 혹시 방금 오셨나요?
네.
저희 지금 자리가 만석이라 기다리셔야 돼요.
아, 와우.
번호 누르고 위에 올라가서 기다리시면 저희가 카카오톡으로 안내해드려요.
7층.
아, 위에 올라가는,
위에 보드게임도 있어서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세요.
아,
아, 일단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너무 덥.
지쳤어. 지쳤어요, 지금. 여기 앉을까? 여기 뭐.
내일은 좀 기다려볼 만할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안 가는 선택지는 없어.
그러니까.
그건 그렇잖아. 안 가는 선택지는 없고, 저기 체크인 한 다음에 중간에 좀 한 몇 번 와보던지. 이거 먹고 여기 땡큐베리머치 가보자. 아, 뜨거워. 빵가루가 커가지고
음,
맛있다. 같이.
맛있어?
맛있어. 둘이 같이 먹으니까 꽤 맛있는데? 오빠 먹어봐봐.
음. 땡큐베리머치.
Thank you very much. 땡베머. 여기가 케이크 맛집이야. 케이크 맛집.
케이크 맛집?
원래 케이크 맛집인데 빙수도 있다고 해서 찾아놨어. 들어가보자.
음,
여기 진짜 크대. 여기 케이크 진짜 종류 진짜 많다. 슈렉 케이크 너무 귀여워. 꿀고구마?
당근 케이크.
당근 케이크 귀여워. 당근 쑥스럽구만.
치즈에 빠진 고구마가 잘 나가나 본데?
크럼블 막 올라가 있어. 브라우니 치즈 뭐야?
네.
헐, 나 이거 궁금했었는데. 빙수 하나 먹을까? 더우니까? 무슨 빙수 먹을까? 오리지널 하나 먹고, 커피 아메리카노 하나 먹고, 케이크 하나 먹을까?
그래.
아, 진짜 되게 많네. 와, 오빠 자리 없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맛있겠다.
빙수를 먹고 싶었는데 60분 이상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빙수 60분 기다리는 거 진짜 오버 아니야? 만약에 이제 다른 분들이 여기 오셔서 빙수 먹어보시고 맛있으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런 테라스 없다. 오, 응.
근데 그래도 깔끔해.
깔끔하다.
왜 노래방도 있어?
노래방 미쳤다.
열어보자, 뭐 어떤 게 있는지.
옥상뷰 닫는다.
응.
욕실은 오히려 마음에 든다.
어, 되게 깔끔한데?
깔끔하고, 응, 넓고.
엄청 깔끔한데?
성심당. 저희 점심에 실패했던 성심당 지금 7시 10분인데 왔어요. 점심에는 오는 거 불가능했었는데 그냥 이 코 앞에서 성심당 바로 앞에서 줄 설 수 있었잖아.
음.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저녁에 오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빵도 계속 다 나오는 것 같거든?
음.
이따 숙소 가서 먹을 빵을 사러 왔고요. 이게 이제 취소 조각상이에요. <laughs> 취소 조각상.
빵 고르는 줄이 따로 없대. 자유롭게 이동해달래.
와, 안에 빵 냄새가 엄청 난다.
어, 빵 냄새 봐.
아, 미쳤다. 너무 맛있어 보여. 여기는 좀 식사빵류인 것 같아요.
그러네.
이거 되게 맛있다고 하거든.
이거 뭔데? 명란 바게트?
명란 바게트? 근데 이게 좀 바깥에서
난 별로 안 땡긴다. 소금빵도 있어.
소금빵 살 거야.
통밀빵.
소금빵 살 거야. 저 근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 크로와상 먹을래?
어?
크로와상?
어, 먹을래.
내가 완전 갓 나온 걸로 했어. 이거 근데 소금 크로와상 같아.
응.
이게 그거야. 보문산 메아리.
음.
되게 몽블랑? 몽블랑 알아요?
어,
그거야, 몽블랑.
어, 빵 진짜 많아.
뭐야? 빵 진짜 많아. 미쳤어.
영롱하다, 영롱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작은 메아리 먹을 거예요.
어, 그거 먹자. 어, 와.
와, 진짜 미쳤다, 영롱해.
이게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 크림치즈 화이트 번이래. 이거는 뭐야?
색감에 먹물?
오징어 먹물 방망이? 방망이?
크리미 티소.
이건가? 아, 근데 이게 맛있다고는 하거든?
크리미 티소?
근데 취소를 그냥 먹어볼래, 일단. 모르겠어. 아, 저기 있다. 저쪽에 있어. 와, 이 라인이 끝이 아니네.
잠봉베르.
샌드위치 진짜 맛있겠다. 어머, 어떡해? 이것 봐봐. 오빠가 좋아하는 거다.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어머, 그렇게. 나 그렇게 진짜 먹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나 먹을래?
근데 배불러서 지금 생각이 안
아, 그건 그래. 이쁘다.
귀엽다. 학순이 빵이래. 이것도 맛있다고는 하거든. 이 안에 찹쌀, 이렇게 찹쌀 떡같이 이렇게 쫀득쫀득한 게 있대.
코요빵? 어, 맛있겠다.
그리고 내가 말한 게 이거였어. 모카빵 상위 호환.
어,
이게 진짜 맛있대. 팽오쇼콜라, 상큼 블루베리 파이, 빅매치.
빅매치?
이거 이름이 맛을 상상할 수 없는 이름들이 좀 많은데 이거는 메이플 크림치즈 들어가 있네.
어,
이건 메아리 러스크인 거 보니까 이거 남은 건가 보다.
음,
방금 이 소보로가 그냥 방금 나왔어.
어. 튀김소보로가 이거네.
어.
튀소 고구마.
튀소구마. 이거 넣을까?
하나 맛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고구마 먹게?
고구마랑 이거랑 둘 다.
하나씩?
어. 맨 왼쪽은 초코야.
아, 여기는 팥. 이건 고구마?
어, 고구마. 저거는 초코인데 속에는 팥.
어. 그래, 이거 하나씩 먹을까?
그럴까?
그래.
이걸 위해 여기까지 왔다. 바닥이 때문에. 우유 고로케.
꽈배기 엄청 맛있어 보인다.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우유 그렇게? 몇 개 안 남았어. 튀김소보로가 포장으로 파네.
저거, 이 부추빵도 되게 맛있다고는 하는데 내일 먹자 그러면.
내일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맛있어 보인다, 부추빵.
이게 되게 맛있대. 계산대로 가면 될까 이제?
어, 여기가 끝이야. 9,700원.
9,700원?
응,
이거 이렇게 샀는데 9,700원밖에 안 나왔어.
응.
진짜 싼 거다.
작은 메아리가 3,000원이고, 나머지가 한 1,700원, 1,800원, 1,500원이래.
나머지가 완전 싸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금방 빠진다.
와, 그니까.
아니, 숙소로 다시 돌아가?
야시장 안 보고?
아니, 숙소에다 두고 이제 야시장을 가든가. 우리 걸어서 얼마 안 걸렸잖아.
아, 그럴까? 그러자, 그러자.
여기 봐.
우와, 밀방앗간.
흥진 밀방앗간이래. 확실히 점심 때 오는 거보다 저녁이 훨씬 낫다, 진짜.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는 모르겠다. 아, 시원해. 완전 굿즈다.
어, 시원해. 어, 이렇게 생겼대, 비누. <laughs> 진짜 신기하게 생겼대.
아니, 갈까?
그래, 가자. 우리 <laughs> 숙소 근처에 이런 폐건물이 있어가지고.
아, 좀 무서운데. <laughs> 밤에 집 갈 때 무서울 것 같아, 혼자면. 성심당에서 빵 사와서 다시 숙소로 왔어요. 그래서 이거 얼른 조금씩만 먹어보고 오늘 대전 축제 때문에 야시장이 열려서 다시 이제 야시장으로 갈 거예요.
맞아.
일반 튀소랑 튀소 구마를 사왔어요. 튀소구마는 이제 고구마 소가 들어간 튀소예요. 작은 메아리는 약간 퀴나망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소금 크루아상 샀고 이에 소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금빵. 이거 진짜 갓 나온 걸 내가 얼른 집어왔어. 튀소 먼저. 아, 사실 이거 먹으려고 대전 왔거든. 먹어볼게요.
팥이 들어가 있네?
맛있는데?
<laughs> 맛있어?
맛있어.
나 해솔이가 이렇게 한 입을 크게 먹는 거 처음 봐.
우리 촬영 기사님도 한번 크게.
어, 되게 바삭하다. 단팥빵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 이 팥이 맛있네.
맞아. 팥이 맛있어.
그 일반 소보루빵 맛을 생각하면 안 돼.
진짜 맛있다. 고구마가 궁금해지네.
나도 우유.
튀소구마.
그냥 봤을 때 약간 짱구 과자 있잖아. 아, 그거 생각나긴 해.
맞아, 맞아. 네, 크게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난 먹었을 때 고구마 깡 알아?
어.
그 맛이 살짝 난다.
딱 베어 물자마자 그 느껴지는 향이 갑자기 고구마 빵이 확 났다가 사라져.
응, 그 향이 고구마 깡이야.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laughs> 내가 더 맛있다.
음,
그냥 튀김 단팥이 넘산데 고구마보다?
음. 이게 고구마 무스 향, 맛이 생각보다 너무 약해.
어, 맞아.
거의 뭐 느껴지지가 않아. 소금빵 먹어볼게요. 이 소금빵 바닥이 이런 거가 너무 좋아. 난 이런 소금빵이 좋거든.
기름에 절여진 거?
<laughs> 그렇게 말하면 너무 정확해서 할 말이 없는데.
<laughs>
음, 더 먹어볼게.
맛있어서 그냥 더 먹는 거 아니야?
이 소금빵 스타일은 폭신 소금빵이에요.
응.
나는 결결이 느껴지는 그 소금빵을 더 좋아해.
더 좋아해?
맛은 있어요?
응. 그러니까 평범해 보여.
먹을래?
아니?
응. 짜잔. 와. 음.
과자야?
이걸 먹어볼래? 바삭하고.
아, 맛있겠다.
와. 아. 예?
약간 게살 바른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와.
짭짤하다.
소금 크루아상이야.
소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작은 메아리. 맛있다.
맛있어?
크루아상처럼 화사삭하는 느낌보다는 좀 딱딱해. 이게 단 걸로 코팅되어 있어서 그런가 봐. 근데 먹어볼래? 한번 어떤지 말해줘. 입 조심.
크루아상보다는 좀 단단하네. 좀 맛은 크루아상 맛이야.
오히려 이게 크루아상 맛이다?
이게 오리지널 크루아상 맛 같은 느낌이야.
단 게 있으니까? <laughs>
거기서 좀 단. 생각보다 나는 별로 기대 안 했거든? 아, 빵집이 다 거기서 거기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 튀김 소보루는 요거는 여기만의 그런 시그니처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다.
소보로. <clears throat> 확실히 얘 때문에 왜 성심당이 이렇게까지 유명해졌는지 이해가 가는 맛이야.
나머지는 사실상 그냥 동네 빵집 가도 그냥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맛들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나가서 이제 야시장 같은 중앙시장 좀 둘러봐야지.
야시장 둘러보고 0시 축제 하고 있으니까 이제 거기도 좀 어떤 분위기인지 보고 이렇게 좀 구경을 합시다. 지금 좀 시원해졌으니까.
아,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이제 열리는 건지 아니면 이미 하고 접은 건지 모르겠어.
저기도 뭐 하나 봐.
그러니까 뭔가 공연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와, 이거 꽤 크다. 이런 것도 해놓고, 이런 꽃으로 뭔가 설치물도 해놓고. 여기가 다리 위네.
대전 0시 축제. 여기가 중앙시장이야 이제.
대전의 과거
여기 사이드로 뭐가 되게 많다.
이곳은 대전의 역사가 시작된 곳, 어르신들의 추억이 담긴 곳.
미쳤는데? 미쳤는데?
오, 여기는 이제 좀 시작된 느낌인데? 목공예, 수공예품 뭐 이런 게 있네. 와, 예쁘다. 라탄공예다.
여기 약간 공방.
어, 공방. 어, 되게 다양하고 많다.
자리는 듬성듬성 있긴 하다. 근데 저 끝에 있잖아.
어.
앞에는 좀 자리 없어 보이긴 해.
야시장 음식이 있는 곳이 이 중앙시장 전체가 아닌 것 같았어.
아,
아, 막 여기 대전 영시축제 먹거리는 여기서 해결하세요 해가지고 먹거리 부스가.
먹거리 여기가 어디야?
그러니까 사실상 일로 한 칸 더 가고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여기가 여기가 북문인 것 같아.
가볼까, 그럼?
아, 오빠 여기네.
어, 여기네.
와, 이거 뭐야? 완전 다르네.
여기가 시작이야, 이제.
그런가? 여기 푸드페스타, 여기 중앙시장부터 해서 푸드페스타 중이에요.
어.
아, 오, 저거다, 저거. 이 냄새의 출처. 왕 닭꼬치. 와, 맛있겠다.
여기 되게 크다.
어.
맛있는 냄새나.
아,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어, 뭐야? 어, 내가 좋아하는 거 닭발 있어. 어, 맛있겠다. 이거 찜이야, 일단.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 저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매운 거 딱 땡겨가지고. 아, 이거, 와. 와, 제육. 와, 제육 미쳤다. 와, 닭강정. <laughs>
여기부터 내가 먹을 만한 게 좀 있네.
아, 그래? <laughs> 아, 그렇구나. 와, 정말. 떡볶이 냄새나. 와, 미쳤다. 와, 색. 오우. 오, 맛있겠다. 코코넛 새우튀김.
자리에 사람이 다 차 있어가지고 먹을 데가 없다.
어, 맞아. 어, 떡갈비 냄새 미쳤다. 오, 뭐야?
와, 떡갈비 냄새 미쳤다.
미쳤다, 진짜. 여기가 끝인 것 같아.
어? 어, 여기가 끝이야.
여기가 끝인 것 같아. 와, 지금 여기서 해주신다. 확대, 확대, 확대.
드릴까요? 2만 원.
맛있겠다.
15,000원짜리 결제는 어떻게 하실게요?
와, 맛있겠다. 와, 불향 엄청난다.
그러니까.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아, 이거 먼저 드릴게요.
닭꼬치 하나 포장해주세요. 하나요? 네.
이거는 가면서 먹을까?
어, 그러자.
맛있네. 응.
아, 진짜 맛있어 보인다. 감사합니다.
와, 뭐야? 저기 공연한다.
어떻게 해주세요. 어, 저거 뭐야?
와, 와, 와. 와. 와, 예쁘다, 술.
<laughs> 뭘 팔아?
왜 술 팔아? 아, 술, 술.
어어어. 잠깐, 어떻게.
아, 아파. 어머, 어머. 잘라야 합니까? 잘라야 해요?
잘라줘봐.
어머, 이거 어떻게 띄웠어?
됐다. 다시 이제 숙소로 가서 지금 포장한 거,
포장한 거.
먹자.
먹자.
그래.
술 한잔 하면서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진짜 보니까 맛있겠다.
먹어볼까?
응, 하나씩 들고 먹어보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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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먹을만한데? 아까 하자마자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무슨 고기야?
뒷고기 뭐 어쩌고라고 했는데 뭔지 잘 모르겠고, 오른쪽이 이제 닭발.
닭발. 어, 부위가 좀 그렇다.
어? 아.
<laughs> 이거 좀
<laughs> 예. <laughs> 예.
나한테 보이지 말아줄래?
<laughs>
괜찮은데?
괜찮다. 일단 이 닭발이 통통해. 얘는 기대 반 걱정 반.
근데 비계가 좀 많은 것 같다?
뒷고기가 원래 좀 그렇지. 먹어봐야 할 것 같아.
오돌뼈인가. 족발 먹는 느낌이야.
어머.
그쪽 있잖아, 말랑말랑한 부분. 그 맛이야.
되게 맛있다.
맛있는데? 닭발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괜찮네요. 되게 매콤하다.
정말 너무 덥다.
양산 입고 없고 차이가 어때? 확 나지?
우리 더운데 어디 먹으러 가고 있죠?
칼국수야.
어디 먹으러? <laughs> 뭐 먹으러 가고 있죠?
<laughs> 오씨 칼국수 가고 있어요. 여기가 4시에 브레이크 타임이고 여기는 맑은 칼국수집. 중앙 도매시장이래.
경매시장?
도매.
도매시장?
한복거리라고 써있는데.
아, 글로 가.
더우니까 일로 가자.
아니, 이거 왜 좁은 데로.
<laughs> 옷감 같은 거를 도매로 판매하시는 것 같아. 여기야. 사람 없는데? 여기는 수요일 정기 휴무야. 아, 사람 없어서 진짜 다행이다.
자리는 있어?
자리는 있을까? 어머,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기다려야 돼. 아, 조금 일찍 왔어야 했나?
어?
오씨 칼국수가 두 곳이어서 좀 헷갈렸어.
가까운 데는 오씨칼국수라고 검색하면 안 나오더라.
안 나와.
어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끝은 약간 바삭할 것 같아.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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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삭.
그 왜 다른 데서 감자전 시키면 이런 부추도 안 넣어주고 그냥 찐 감자만 있잖아, 갈아서. 그래서 그 감자의 전분 맛이 많이 나거든. 이거는 그게 없어서 좋은 것 같아. 딱 적당히 감자전 맛에 바삭하고 나 이런 걸 원해.
진짜 바삭하다, 근데.
칼국수 나왔습니다.
여기가 조개 추가한 물총 칼국수 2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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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로 추가한 거지? 와, 진짜 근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우. 와, 조개 진짜 많다.
그러니까 카메라 앞에 김이 모락모락 나.
김나?
잘 먹겠습니다.
먹었어? 어때?
어우, 국물 너무 좋다.
그치, 국물 너무 좋지. 아, 진짜 맛있어. 그래, 이런 걸 먹어줘야지. 사람이 빵만 먹을 수가 없어. 면도 쫄깃쫄깃하고 하나도 안 불고.
아, 야, 껍데기 쌓인 거 봐.
진짜 많아. 아, 조개추가 필수야, 필수. 와, 진짜 잘 먹었다. 와, 진짜 맛있다. 잠시만요. 여기 약간 쿠키 같은 거, 여기는 다 포장이 미리 되어 있다. 여기는 케이크 부티크. 사실 여기 있는 것보다 케이크를 보기는 해야 돼. 이거 뭐야? 오렌지 레르견? 나 이런 거 처음 들어봐. 에그 타르트, 치즈 타르트. 타르트가 다 예쁘다. 아몽슈, 청포도 타르트, 부쉐. 이거 맛있어. 나 부쉐 좋아하는데. 푸딩도 팔아. 초콜릿이랑.
이게 뭐라고?
크림 부쉐. 크림이 엄청나게 진해.
맛있다.
맛있다. 이거를 좀 많이 이렇게 사들고 왔어.
크리미 부세.
크리미 부쉐. 파운드. 하여튼 갈레트. 지금 성심당 완전 털었고요. 사실 상자가 두 개가 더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합쳤어요. <laughs> 포부는 차를 끌고 오는 사람인데 저희가 있는 곳은 대전 복합터미널이고 여기 엔제리너스 있어요. 커피를 두 개 샀는데 케이크를 서비스로 주시더라고요. 케이크 주셨으니까 먹어볼까? 엔제리너스 오랜만이야. 맛있다. 일단 여기서 좀 쉬다가 서울로 올라갈게요. 안녕 대전.
뭐였더라? 인절미 팥빙수.
인절미 눈꽃빙수인가?
인절미 눈꽃빙수. 떡이 엄청 크다.
그러게.
떡이 내 엄지손가락보다 큰 떡들이 막 이렇게 놓여져 있네. 그리고 여기 크림 있는 것 같아. 인절미 크림 있는 것 같고. 숟가락이 어딨죠?
숟가락 거기 있어.
여기 인절미 크림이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아이스크림 있고 팥이 있어요. 안에는 어떨지 모르겠다. 맛있겠다.
먹자.
아, 먹자.